자, 다음 두 근의 절대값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한 개가 알파면 나머지 한 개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네. 왜? 부호가 다르다 했으니까. 즉 합은 0이죠. 두 개 더하면. 즉 근과 계수에 의하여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가 0 돼야 돼. 따라서 a제곱은 4가 되고 a는 뿔마 2가 되겠네. 그러면 a가 만약 2라고 해볼게. 그럼 x제곱 더하기 야는 0 되고 2는 0이 다 될 거고, 만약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x제곱 마이너스 2는 0이 다 되겠네. 저 위의 식은 x제곱은 마이너스 2 허근 가지죠. 그 다음 밑에 식은 x제곱은 2이므로 x는 뿔바 루트 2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마이너스 2.